앙코르와트 사원은
방금 영상 속 사원은 캄보디아의 상징 앙코르와트의 모습입니다. 앙코르와트는 불교 사원인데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됐죠. 캄보디아에서는 매년 500만 명 이상의 관광객들이 앙코르와트를 보러 찾아오는데요. 그런데 올해 캄보디아에 간 한국인이 납치 감금되는 무서운 일이 잇따라서 벌어지고 있어요. 사실 캄보디아는 과거 킬링필드라는 무서운 역사가 벌어졌던 곳인데요. 무려 200만 명의 사람이 대학살당한 사건입니다. 킬링필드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캄보디아는 어떤 나라인지, 그리고 킬링필드는 어떤 사건인지 10월 16일자 어린이조선일보 1면에 실린 기사를 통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캄보디아는 동남아시아의 인도차이나 반도에 위치합니다. 약 2000년 전 메콩강 주변 넓은 들판에서 사람들이 농사를 지으면서 나라가 만들어졌죠. 그리고 크메르 제국이 세워지면서 캄보디아는 전성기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이 시기 우리가 아는 지금의 앙코르와트가 만들어졌답니다. 하지만 15세기 이후 태국과 베트남의 침략을 받으며 힘든 시기가 시작됐고 19세기에 캄보디아는 프랑스의 식민지가 됐어요. 1953년에는 독립했지만 다시 큰 어려움이 찾아오는데요. 1975년 폴 포트라는 사람이 이끄는 공산당 조직인 크메르루즈가 나라를 장악했는데 이 시기 도시 사람들을 모두 농촌으로 몰아내고 하루 13시간씩 일을 하도록 시켰습니다. 이 당시 굶주림, 질병, 폭력 때문에 약 200만 명 이상이 희생됐는데요. 이런 비극을 킬링필드라고 부릅니다. 킬링필드는 1975년부터 1979년까지 폴포트가 이끄는 크메르 루즈 정권이 벌인 학살을 의미합니다. 크메르 루즈 정권은 공산주의 사상을 기반으로 모두 평등하고 똑같은 경제 수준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사상을 바탕으로 했는데요. 따라서 부자인 사람은 부자여선 안 되고 모두가 똑같이 가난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 시기에 많은 사람이 죽었는데요. 그때 죽은 사람들의 시신을 한꺼번에 묻은 매장지를 가리키는 말로도 쓰이고 있어요. 현재까지 발견된 킬링필드는 2만 곳이 넘는다고 해요. 이 시기 경제는 어땠을까요? 이 시기 경제는 완전히 무너지고 돈조차 사라져 거래가 불가능해졌어요. 나라는 마치 거대한 감옥처럼 변했죠. 1979년 베트남군이 크메르 루즈를 무너뜨린 뒤에도 혼란이 이어졌고 1993년에 민주선거가 열리면서 지금의 캄보디아가 됐어요. 하지만 캄보디아는 여전히 도로와 전기 등의 시설이 부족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농사를 지어요. 관광객으로 많은 수익을 얻지만 최근에는 범죄 소식으로 한국인 관광객이 줄고 있죠. 앞으로 캄보디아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네, 마지막으로 NI 문제 해설 시간인데요. 지금까지 해설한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쉽게 답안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답안의 내용은 클래스 101 홈페이지를 통해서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1면 해설 강의였습니다.